카리폼 제네시스 GS380 차량입니다. 본네트 도장, 앞범퍼 도장, 휀다 도장, 조석 앞문장 도장, 전체적인 광택, 도장 한 판에 9만원, 1급 공업사, 가죽 핸들, 가죽 다시 씌웠습니다. 그리고 시트 샤넬 자수로 시트 리폼하였습니다. 휠 복원하였습니다. 휠 복원 5만원부터, 가죽 시트 60만원부터, 도색 한판 9만원, 광택 19만원, 일반 광택이 아닌 스페셜 광택입니다. 이렇게 해서 대장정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